샤오미 CEO 레이쥔, 유로머니 인사이트 원혜진 기자 중국 전자제품 기업 샤오미 카시아미의 배경화면 스토어에 한복을 중국 문화로 묘사한 이미지가 올라와 논란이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샤오미의 스마트폰 배경화면 스토어가 찍힌 캡처 사진이 올라왔다. 해당 이미지는 한복을 입은 남녀의 모습을 스마트폰, 배경화면으로 만든 것이었다. 그림 속에는 각각 머리를 가지런히 닦고, 한복을 차려 입은 여성과 갓을 쓰고, 도포를 입은 남성이 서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 기 사의 이해 를돕기 위한 자료 사진, 사진 인사이트 문 제는 한 국의 전통 의 상인 한복 을 버젓 이 중국 문화 차 이나 걸초 라고, 설 명해 놓은점 이다. 해당 이미지는 유로로만 다운받을 수 있는 프리미엄 상품으로 알려졌다. 샤오미 미 구티 세버지 저렴한 가격과 나쁘지 않은 성능으로 인해 국내 시장에서도 가성비를 인정받았던 만큼 이번 사태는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인다. 현재 일각에서는 불매 운동 움직임까지 보이며 커뮤니티 상에서는 비판 글이 빠르게 확산하고 있다. 해당 커뮤니티에서는 샤오미가 사고 쳤군요. 가성비 좋아서 많이 썼는데 이제 아웃. 샤오미도 불매해야겠네요. 싸다고 중국 거 소비하지 맙시다. 제발 등의 댓글이 달리며 반발이 커지고 있다.